근데 보통 우리가 수도권의 그 마지막 끝물이라고 해야 되나? 마지막 불을, 불을 태울 때는 사실 인천까지 넘어가거든요.
마지막, 마지막 타임이죠. 네. 인천이죠.
그래서 그 인천이 막판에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에 제일 많이 오른 적이 있어요.
마지막에 많이 오른다니까?
맞아요.
그러니까 이게 인천의 특징이에요.
이, 이천이십일 년에 한 삼십오 퍼센트가 오릅니다. 아, 일 년 동안.
인천 분들 실망하지 마세요.
음.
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이천십칠 년부터 문재인 정부잖아요. 십칠, 십팔, 십구 안 오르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송도가 움직이더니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에 미친 듯이 오르잖아요.
네.
우리 형이 그때 송도에 아파트가 있었거든요. 이천팔 년도에 첫 아파트를 분양받아가지고 피 붙었다가 꺼졌어.
네.
이게 한 십 년 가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형수가 전화 왔어요. 이천십육 년에.
네.
어떡하죠? 송도 아파트. 그래서 몇 년 됐죠, 우리? 십 년 됐대. 아, 십 년 동안 안 오르면 안 오르는 거 아닌가? <laughs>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라고 해서 정리하자마자 한 이 년 지나니까 폭등하더만.
그러면 잘못 얘기하신 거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보통 십 년이면 충분히 기다렸다고 생각했는데
<laughs> 아니. 자, 이제 여기서 저희가 볼 건 전문가도 실수를 한다.
<laughs> 근데 인천이 마지막에 불꽃을 튀더라는 거죠.
아, 가끔 틀린 얘기를 한다.
그러면 올해 안 오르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. 어떻게 보면. 왜? 올해는 강남 삼 구 오르고
아니, 그러면 형수님의 비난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? 그 당, 그때 당시.
입을 꼭 다물고 있겠죠.
음.
속으로 부글부글 하겠죠. <laughs> 뭐 어떻게 해. 그래서 인천은 흐름이 지극히 정상적이다. 강남 먼저 올라갔죠. 마용성 한강벨트 올라가죠. 그 다음에 확산되죠. 규제하면 확산되죠. 마지막에 인천이 아마도 이, 삼 년 후? 요즘 반응 속도가 빠르면 일, 이 년 후에 인천이 올라갈 수도 있죠.